이래볼까 저래볼까 굉장히 고민이 많은 지금 시기입니다. 올 하반기에는 사람하고 다툴 일이 있어요. 추석 전후로. 이분들이 전체적으로 보면은 촉이 굉장히 강해요. 촉이 강한 대신에 게으르신 분도 굉장히 많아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이제 하반기에 좀 이제 띠별 운세를 한번 진행을 해보려고 하는데, 우리 많은 분들이 나의 하반기는 좀 어떨까 이렇게 많이 궁금해하시다 보니까 첫 번째는 이제 말띠 분들 운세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말띠 분들은 굉장히 어떻게 보면은 활동적이고 영역이 넓다고 봐야 돼요. 그러면은 이분들 말띠 분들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직업이 건축, 그 다음에 경찰 공무원이나 아니면은 우리가 흔히 말하는 소방 공무원, 활동적인 어떤 이런 일들을 많이 하세요. 몸도 같이 움직이는 분. 이분들의 특성은 굉장히 어리가 좋으면서 다르게 말하면 굉장히 자존심이 강해요. 그렇기 때문에 자칫 잘못해가지고 자기 자존심으로 인하여서 손해볼 확률이 많을 때가 많아요. 근데 올해 31살 말띠들, 올해가 경자년 쥐띠의 해운이라 하더라도 경자년 쥐띠 해운과 말띠 해운은 충에 충살이 먹어요. 하지만 그래도 31살 상반기에는 크게 좋은 일은 없었습니다. 없었는데 하반기로 오면서 내가 머뭇거리고 있었던 사람들, 주춤거리고 있었던 사람들, 움츠리고 있었던 사람들은 활동 영역이 넓어질 것이며, 또 취직을 원하시는 분들, 작년 올해 취직에 고전이 많았거든요, 이분들이. 근데 올해는 올 하반기에 들어와서는 뭔가 주변에서 이렇게 일 좀 하자, 콜이 올 일들이 많고, 그 다음에 멀리 출타할 일들이 생긴다. 그 다음에 43살 말띠 이분들 올해 이동 변동을 놓고 고민을 하실 거고, 말 그대로 집 문서를 취득함에 있어서 이래볼까 저래볼까 굉장히 고민이 많은 지금 시기입니다. 올 하반기에는. 근데 중요한 거는 이분들이 지금 하반기라 하더라도 가을에 움직이셔야지, 늦가을 말고 초가을에 움직이셔야지, 늦가을까지 가면은 생각했던 만큼 이득을 취하지 못하고 생각했던 만큼의 결과론을 내지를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분들이 지금 이동 변동을 놓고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움직이시려면은 초가을에 움직이셔라 이래 나오고요. 그 다음에 차사고 조심하셔야 됩니다. 올 겨울에는 동지 섣달 차사고 반드시 조심을 하시고, 접촉사고가 일어나면 내가 손해볼 일이 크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 다음에 55세 말띠분들 금전을 놓고 지금 고민을 많이 하고 계시죠. 하반기에도 똑같이 이게 풀어진다기보다는 조금의 융통은 되지만은 또 그래도 돌다리도 두들겨가며 가라고, 말 그대로 이 금전에 대해서 내가 융통을 하든 변통을 하든 대출을 얻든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얕게 생각을 해라. 이래 나옵니다. 또 올해 말띠들이 55세가 하반기에 사람하고 다툴 일이 있어요. 추석 전후로. 그렇기 때문에 크게 내가 남의 일에 대해서 말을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67세 말띠, 이분 올해 하반기에, 올해 초반에 문서를 취득하려고 했는데 못 하신 분들 하반기에 문서 취득합니다. 그 다음에 뭔가 매매수에서 딱 걸려가지고 골치 아픈 거 올 하반기에 열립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자, 말띠분들 올해 하반기에 모든 분들이 대박나길 기원합니다.
선생님 이번에 개띠 분들 좀 부탁드릴게요.
성격이 보면은 제가 기존에 많이 상담을 해왔을 때 보면은 이분들이 정을 줘도 확 줘요. 확 주고 냉랭할 때는 굉장히 밍숭밍숭 우유부단할 정도로. 그렇지만은 또 이분들이 한번 정을 주고 한번 이래 믿으면은 끝을 보시는 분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개띠분들, 이분들이 전체적으로 보면은 촉이 굉장히 강해요. 촉이 강한 대신에 게으르신 분도 굉장히 많아요. 게으른 분들. 올해 27살 개띠분들, 올해 직장 문서를 놓고 상반기에 고전을 하든지 작년까지 힘이 들었다면 올 하반기에 분명히 내가 나갈 일이 있고 취직될 일이 있고, 그 다음에 연인이 없는 친구들은 연인이 생길 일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39살 개띠, 이분들은 올해 인간 조심하셔야 돼요. 잘못하면은 순식간에 내가 힘 말려가지고 큰 금전이 나간다든지 큰 금전이 묶일 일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분들 올해 가정적으로도 조금 부부간에 시비 다툼이 있을 일이 있으니까 그 부분 특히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집 이사 문제라든지 직장 이동 문제라든지 이 부분에 있어서 고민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 성급하게 내가 남의 말을 듣고 섣불리 움직였다가는 말 그대로 내가 낭패 볼 일이 있다. 이래 나오고요. 그 다음에 아까도 말했지만 하반기에 굉장히 좋은 운 51세 개띠 이분들 하반기에 문서 잡을 일이 있고요. 인간으로 큰 덕을 볼 일이 있고요. 그 다음에 특히 장사나 마사지샵 영업하시는 분들 올 하반기에 영업문이 열릴 일이 있으니까 좋은 일이 많다 이래 보고요. 단지 조심하셔야 될 거는 겨울에 멀리 출타하는 거, 거기서 내가 잘못하면은 자칫 잘못하면은 몸이 아플 수가 있다. 그 부분만 잘 컨디션 조절하면 괜찮으십니다. 그 다음에 63세 개띠분들 하반기에 내가 동업자가 생기고 사업자가 같이 늘어나고 사업장이 늘어나고 하기 때문에 올해 하반기에는 금전이 굉장히 흐름이 좋다, 이래 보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75세 개띠, 이분들이 작년까지 몸이 많이 아팠어요. 올 초반에도 몸이 좋았다 소리는 못해요. 특별한 병은 아니더라도, 지병은 아니더라도 여기 안 아프면 저기 아프고 저기 안 아프면 여기 아프고 항상 아야지야 하면서 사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이분들을 올 하반기에 상가집 가는 거 75세 개띠 조심하시면 됩니다.
선생님, 그러면은 지금 말띠랑 개띠분들 중에 좀 하반기에 좀 대박 날 수 있는 나이가 있을까요?
43살. 이동 변동이 들어오는데 그거를 판단을 잘 하시고 나면 좋은 일이 있다. 개띠분들 중에서 51세, 63살 대박 나실 수 있는 어떤 사업장이나 영업장에 금전문이 열린다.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